이라도 치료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인데요. 그리고 며칠 후 녀석을 보기 위해 반가운 손님이 병원을 찾았습니다.
그때 당시에는 좀 몰골이 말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많이 기대가 돼요.
제발 일단은 건강해서 잘 뛰어다녔으면 좋겠어요.
그동안 요 녀석의 안부가 너무너무 궁금했다는데요. 우와, 몰라보게 달라진 외모도 놀라운데 좀처럼 곁을 안 주던 녀석이 먼저 다가와서 이렇게 애교까지 부리니까 아니 아니 얘가 그 누더기견이 맞나 의심이 들 지경입니다.
아는 거예요, 그렇죠? 이제 고생 끝. 나 보니까
<laughs> 아유, 연석. 그동안 자신을 걱정해주고 보살펴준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었나 본데요. 도움의 손길도 거부한 채 위험한 도로 위를 지키던 슬픈 눈의 누더기견 대신 이제 호기심 많고 애교 많은 강아지로 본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. 사람들의 말처럼 이제 정말 고생 끝! 행복 시작이겠죠?
자기 상처받은 거 치유할 수 있는 좋은 사람, 좋은 주인한테 가서 행복하게 사랑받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아프면 안 돼. 이쁨 받으면서 커야 해.
힘들고 아팠던 과거는 모두 잊고.